아파트 지하 주차장 붕괴 사고로 십 개월 영업정지 받으셨는데 이 적합한 수준의 페널티라고 보십니까?
어, 저희가 그 소명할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그 청문회나 법원에서 조금 예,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만 답을 해주실래요? 시간이 없으니까.
예.
네. 근데 저는 우리 장관님께도 나중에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게 뭐 우연이 아니잖아요. 이 붕괴 사고가. 설계 단계부터 철근 절반 빼먹고 그다음에 시공 단계에서 나머지 또 절반 빼먹고 감리가 눈 감아주고 뭐 철근만 문제냐? 콘크리트 강도도 구조적인 안전성을 위협할 수준이고 그럼 또 지하 주차장만 문제냐? 주거동도 문제고 이거는 붕괴가 안 되면 오히려 비정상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좀 다 지어진 다음에 그랬으면 대형 참사 나는 거 아니에요. 대형 참사 미수 사건이라고 봐요, 저는. 이런 정도의 문제인식을 가져야 되죠. 아파트 짓는 분들은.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마, 뭐, 참 그, 참담합니다. 예.
뭐가 참담하다는 얘기입니까? 주민들이 참담한 거 아닙니까?
예. 스스로 뭐 참 참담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론 들끓으면은 우리 장관님도 뭐 엄벌에 처하겠다, 다시는 뭐 이런 일이 없도록 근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이제 결국 솜방망이 처벌하고 나니까 결국 철근을 빼먹은 근원이 바로 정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제 제가 GS 입주 예정자들 집회를 다녀왔는데 이분들에게 절실한 거 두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이분들 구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육천만 원이 웬 말이냐, 어느 집이 육천이냐, 입주 지연에 따른 모든 보상을 다 할 거라고 해놓고 무이자 육천만 원을 제시를 했는데 육천만 원 가지고 어디서 그 집을 구할 수 있나요?
저희가 뭐 그동안에 그 네 개 기관으로부터 조사를 받아가지고 정, 정황이 좀 없었고 입주자분들도 이제 천,
검단 아파트 인근 지역 시세에 부합하는 시세로 주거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칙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원칙적으로 그런데 실제로 그럼 그렇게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어, 입주자분들도 아직까지는 이제 강경하신 분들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입주자들은요. 입주자들은 성금 내고 물건 받으려고 하는데 물건을 지금 다 뽀개버렸기 때문에 그 책임 누가 져야 됩니까? 입주 지연에 따른 모든 보상하겠다고 약속하셨죠?
지금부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게 서로 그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여건이 최근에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분들 이사 학교 문제 모든 거 지금 입주 예정일 십이월에 맞춰 다 해놨어요. 당장 다른 곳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협상하십니까?
의원님 걱정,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아주 신속하게 어, 진전을 이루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입주 예정자들의 정당한 요구를 수용하시겠습니까?
그거는 저희가 진즉부터 예, 말씀드려온 사항입니다. 예.
입주 예정자들이 누구하고 계약했습니까, 사장님?
어, 저희 엘에이치는 그 GS 저희하고 계약했습니다.
아니, 어, 누구하고 계약했냐고요. 말씀 길게 하지 마세요. 예, 그렇죠.
예.
그럼 그 모든 책임을 엘에이치가 최종적으로 져야 되잖아요. 예? 물건 살려고 이미 예약 구매를 했는데 물건 안 대주면은 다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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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나마 공공이니까 아, 국민 안전은 신경 쓰겠지.
예.
예? 민간보다 더 국민들 생각하겠지. 이래서 지금 계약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중도금 문제와 관련해서 물론 지에스하고 협의하시는 거는 또 당연히 하셔야 되겠지만 엘에이치공사가 책임지고 이 중도금 이자 문제를 포함해서 어, 대출을 포함한 이 대위변제 문제에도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것은 지에스하고 협의를 해서 결정할 사항이고요.
아니, 협의는 알아서 하시고,
입재, 예, 입주 예정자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엘에이치는 입, 예, 그래서 전세자금 지원 등 어, 대위변, 어, 대위변제는 저희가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지에스와 협의해서 결정하겠습니다.
아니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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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투적인 얘기 하지 마시고 이 대위변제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장관님, 이 마지막 문제에 대해서 중도금 대위변제 문제에 대해서 국토부의 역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즉답은 어려울 것 같고요. 저희들이 잘 그 피해자들의 입장을 저희들이 가급적 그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입주자들이 무슨 죄예요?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LH 믿고 계약한 죄밖에 없잖아요. 전적으로 정부 책임하에 엘에이치하고 지에스는 알아서 하란 말이에요. 협상을 하든지 조정을 하든지. 입주 예정자들에게는 최종적인 책임을 엘에이치가 지는 게 맞지 않습니까? 계약을 거기 했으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